안녕하세요. 금전수티비입니다. 이제 얼마 전에 싱고니움을 사서 이제 분갈이를 해주었더니 이제 싱그럽게 잘 커가고 있는 중인데요. 싱고니움은 이제 공기정화 식물로 암모니아와 실내 습도 조절 기능이 우수한 관엽식물입니다. 그럼 싱고니움을 조금 더 싱그럽고 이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알아볼 부분이 햇볕인데요. 싱고니움은 반양지나 반음지에서 잘 자라는 식물입니다. 참고로 너무 그늘에서 키울 경우에는 이제 잎의 색깔과 무늬가 선명하지 않고 희미해질 수가 있고요. 또 잎이 누렇게 변하기가 쉽습니다. 반대로 너무 강한 직사광선을 받을 경우에는 잎에 화상을 입기가 쉬운데요. 그래서 관리하실 때에는 간접광이 들어오는 이제 반양지나 반음지에서 기르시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싱고니움 같은 경우는 이제 굴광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햇볕을 따라서 기울어져서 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분을 가끔씩 돌려주면서 반듯하게 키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알아볼 부분이 이제 물주기인데요. 싱고니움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긴 하지만 화분에 키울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너무 과습한 환경이면 좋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물을 줄 때에는 며칠에 한 번이라는 기준보다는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는 흙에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것이 가장 무난합니다. 참고로 통풍이 잘 안되는 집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과습해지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에 겉흙이 말랐다고 해도 이제 화분 속흙이 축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며칠 더 기간을 두고 물을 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이제 잦은 물주기나 아니면 물 빠짐이 안 좋은 흙으로 분갈이를 했을 경우라면 이제 아무래도 과습으로 인해서 뿌리에 이상이 생기거나 잎이 노랗게 변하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열대지방 식물들이 이제 공중습도를 좋아하는 식물들이 많은데요. 싱고니움의 경우도 화분의 흙이 너무 과습한 것은 좋아하지 않지만 공중습도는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집이 이제 건조할 경우에는 이제 분무기로 물을 자주 뿌려주시면 싱고니움을 더 싱그럽게 키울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집이 습하거나 이제 통풍이 안 되는 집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분무를 자주 하다 보면 과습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이라면 분무는 아무래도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받침의 경우도 항상 물이 고여있지 않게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알아볼 부분이 이제 분갈이인데요. 이제 싱고니움은 위에도 말씀드렸듯이 화분 속에 과습은 별로 좋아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해주실 때에는 이제 물 빠짐과 통기성이 있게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제 분갈이 하실 때 분갈이 상토에 뭐 씻은 마사토나 아니면 뭐 펄라이트 아니면 뭐 바크나 그 외에 갖고 있는 여러 재료들을 이제 본인 스타일대로 적절히 배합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분갈이는 이제 성장기인 봄이나 가을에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식물이 화분보다 커졌거나 화분 아래로 뿌리가 내려왔다면 이제 화분 속에 뿌리가 꽉 찬 것이기 때문에 분갈이 할 때가 된 것입니다. 이 상태로 계속 두게 되면 뿌리가 엉키기도 하고 또 뿌리 사이에 통풍이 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병충해가 생기기 쉬워지고 또 성장이 원활하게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하실 때 이제 식물보다 화분이 이제 많이 큰 곳에다가 이제 심어 놓는 분들이 가끔씩 있으신데요. 이제 이럴 경우에는, 어, 물의 증발이 이게 아무래도 더뎌서 이제 과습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한두 사이즈 큰 화분에 키우시는 것이 아무래도 좋습니다. 그 다음 알아볼 부분이 이제 겨울철 관리인데요. 싱고니움의 생육 온도는 이십일에서 이십오 도씨이고요. 최저 온도는 십 도씨 정도라고 합니다. 이제 겨울에는 아무래도 따뜻한 곳에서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제 일조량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햇볕을 많이 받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 온도가 너무 낮을 경우에는 이제 자칫 냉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물 주는 횟수를 줄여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아무래도 겨울철에는 성장도 더디고 또 냉해를 입기 쉽기 때문에 화분의 흙이 거의 말랐을 때 그때 물을 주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부분이 이제 번식 방법인데요. 이제 싱고니움은 삽목이나 포기 나누기로 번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현재 이제 저의 경우는 싱고니움이 아직 작기 때문에 공중뿌리가 발달하지 않았지만 이제 싱고니움이 점점 커갈수록 공중뿌리가 위쪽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그럼 위쪽으로 발달한 이제 공중뿌리 마디를 잘라서 삽목을 하시면 뿌리가 쉽게 내리고요. 뭐 이외의 방법으로는 이제 간단하게 포기를 나눠서 옮겨 심어주는 것이 제일 쉽습니다. 오늘은 이제 싱고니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싱고니움은 집을 한층 더 싱그럽게 해주고 공기 정화까지 해주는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